제가 지나갈 때 말씀해주세요. 하는 신나는 댄스 파티 렛츠 댄스.
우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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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빙글빙글 라바 친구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댄스 파티 스위트 캐로셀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즐겁고 안전한 파티를 즐기기 위해서는요, 중간에 일어서거나 벨트를 푸는 위험한 행동은 삼가해주세요.
나 안 무서워?
혹시 지금이라도 내리고 싶어요, 너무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머리 위로 크고 정확하게 X자 표시해주세요. 근무자가 확인하고 안전하게 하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차 원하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신다면 라바 친구들 총 5바퀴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신나는 댄스 파티를 즐긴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라바의